쟤는 평범한 것 같은데 왜 여자들이 수시로 바뀌고 끊이지 않는 거지라고 생각했던 남자가 있었다면 분명히 여기에 속하는 행동을 할 확률이 매우 높아. 네 여자로 만들고 싶은 여자를 기준으로 물어보는 거라면 무조건 초반일수록 K득이야. 이유는 간단해. 14년 경력 2000명의 남자들을 연애 고수로 만든 실전 연애 코치 불대장이야. 오늘은 본능적으로 여자들이 무조건 빠지는 대화법 두 가지를 알려줄게. 이번에 알려줄 내용들은 쟤는 평범한 것 같은데 왜 여자들이 수시로 바뀌고 끊이지 않는 거지라고 생각했던 남자가 있었다면 분명히 여기에 속하는 행동을 할 확률이 매우 높아. 그럼 지금부터 뼈와 살이 되는 내용, 내 경험과 인사이트를 녹여 알기 쉽게 설명해 볼게. 첫 번째, 여자와 말을 빠르게 놔라. 모르면 무조건 손해보는 내용일 테니까 집중해봐. 풀이해서 말하면 여자와 빠르게 반말을 하는 사이가 되라는 거야. 시기를 앞당기면 앞당길수록 더 좋고, 이해를 돕기 위해 실제 있었던 코칭 썰을 하나 풀어볼게. 이제부터가 찐 핵심이야. 얼마 전에 신사 클럽에서 오프라인 연애 코칭을 했을 때야. 코칭을 하다 보니까 조니 한 명이 레이더망에 걸리더라고. 그래서 22살 모태솔로 신규 수강생 동생한테 어미새처럼 여자애를 붙여줬어. 초반에 여자의 표정이나 전반적인 스탠스를 봤을 때 수강생 동생을 쳐다보고 웃음기가 번지는 걸 보고 관심의 신호를 분명히 관찰했지. 근데 5분 10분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여자의 표정에서 웃음기는 점점 사라지고 호감이 뚝뚝 떨어지는 게 보이더라고. 그래서 여자애가 떠난 뒤에 즉석 피드백을 해줬어. 어떤 대화를 어떻게 했는지 들어보니까 역시나 내가 예상했던 부분이 문제더라고. 바로 여자랑 말을 놓지 못한 채로 존댓말로 사적인 사이로 진입을 못하고 있었던 거지. 이게 왜 중요했을까? 말을 놓지 못한 채로 관계 진전을 하려고 하잖아? 남자 대 여자로 프레임이 안 잡혀. 이로 인해 영양가가 없는 대화 플러스 의미 없는 시간만 날아가고 여자는 곧 지루함을 느낀 채 자리를 떠났던 거지. 아마 이 대목에서 쌤, 근데 여자랑 꼭 말을 놔야 돼요? 라고 물어보고 싶을 수도 있을 거야. 아주 좋은 질문이야. 이 대목에서 너는 반드시 알아야 하지만 너의 경쟁자는 모르는 게 좋을 만한 핵중요한 이야기를 해볼 테니 귀 쫑긋해봐. 만약에 너가 직장 상사나 동료가 아닌 네 여자로 만들고 싶은 여자를 기준으로 물어보는 거라면 무조건 초반일수록 말을 놓는 게 K득이야. 이유는 간단해. 왜냐하면은 남녀 사이의 존댓말은 격식을 갖추는 것 마냥 공적인 사이로 심리적 바리게이트가 쳐져 있는 거랑 같은 이치거든. 근데 서로 말을 빠르게 놓을 수 있다고 하면은 단번에 심리적 거리감을 허물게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서로를 개인적인 사이로 규정해서 남자 대 여자의 프레임으로 전환시켜 관계 발전을 빨라지게 만들 수가 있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길게 말해서 뭐해. 안 봐도 비디오지. 여자랑 고속으로 꽁냥꽁냥한 남녀 분위기 사이를 손쉽게 형성시킬 수가 있어. 또 한 가지 다른 이유는 여자와 상호작용을 하면서 관계 자체를 리드하고 주도하는 모습에서 지배력이 생겨 남성성이 전달이 돼. 무의식적으로 너에게 있었던 호감이 관심의 매력 스위치로 전환이 되겠지. 이로 인해 여자가 너한테 푹 빠질 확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하는 거야.
만약 여자한테 시간, 돈, 에너지 다 쓰고도 존댓말까지 깍듯하게 하면서 결국에 오빠는 좋은 사람인데 남자로는 느껴지지 않아요 라는 말 한 번이라도 들어봤다면 최소 이제 살면서 이런 불상사는 사전에 방어할 수 있을 테고, 너의 이야기였다고? 사실 고백하자면 내 예전 이야기야. 그럼 생면부지 여자랑도 말을 빠르게 놓을 수 있는 실전 기술을 알려줄게. 모태솔로라도 즉시 사용할 수 있게. 방법은 아주 쉬워. 여자한테 혹시 제가 말을 놔도 될까요? 뭐 이런 식으로 동의를 구하는 건 절대 no no야. 바로 애시당초 전략을 사용하는 거지. 애시당초에 말을 놓은 채로 상호작용을 시작하는 거야. 아마도 이때 간혹 여자가 남성 호르몬이 높거나 혹은 예민하게 굴거나 아니면 관심도가 적어 방어적으로 나올 수도 있을 거야. 가령 왜 말을 놓는 거냐고 하는 뉘앙스로 테스트하듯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 이때 순한맛 버전으로 알려주자면 친해지자는 의미로 말 놓은 거니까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아라고 웃으면서 너스레를 떨면서 상황 대처 능력을 통해 매력도를 높일 수도 있고, 매운맛 버전으로 알려주자면 난 원래 여자로 느껴지면 존댓말을 안 한다고 하면서 나름 상남자식으로 너의 주관을 보여줄 수도 있어. 당황맛 버전은 오히려 그럼 누나라고 부를까? 이렇게 말해서 오히려 여자를 당혹스럽게 만들 수도 있겠지. 이번에 백상예술대상에서도 현재 이도현이 5살 연상인 임지연하고 사귀고 있는 도중에 수상소감에 지연아라고 한번 말했다고 여초카페 전국 누나들 심장박동 고장나서 부정맥이 속출했다고 난리 법석이야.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거라고. 번호 스티브로 코칭썰에 나온 20대 초반 수강생이 나한테 형 근데 저는 22살이라 대부분 여자들을 만나면 연상인데 이럴 땐 어떻게 해요? 라고 하길래 초격차 연애 진행인 니나원에 입각해서 내 이름이 오빠니까 오빠라고 불러도 된다라고 이렇게 두 번째로 말할 비논리적 대화 패턴을 사용했더니 이제는 연상녀들이 예전에는 자기를 남자로 보지 않아 스트레스였는데 이제는 심쿵한 반전 매력이 있다면서 자기를 수컷미 가득한 남자로 보는 게 신기하다고 하더라고. 연애라는 건 프레임이 중요하기 때문에 원래 방법을 알면 쉽고 정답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잘 되고 싶은 여자가 있다면 본능적으로 끌리는 남자가 될 수 있게 여자랑 말을 빠르게 놓는 화법을 사용해봐. 여자가 밤잠을 설치도록 하는 성적 매력 있는 남자가 될 테니까. 두 번째, 비논리적 대화는 여자한테 통한다. 말이 좀 어렵지. 그냥 쉽게 말해 여자한테 캐소리를 위트 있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아마 이 대목에서 누군가가 머릿속에 한 명 떠올랐을 거야. 입담으로 악마의 재능을 갖고 있는 탁재훈 형님. 레전드들을 많이 쓰셨고 요즘에도 하시는 유튜브 채널 보면 수많은 미녀 패널들을 쥐락펴락 하는 걸 보면 혀를 내두를 지경이지. 특히나 이 비논리적 대화를 풀어나가는 전개는 여자한테 호감 표현할 때 내 경험상 아주 효과적이야.
노잼남들한테 여자들이 질색팔색하고 매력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초반일수록 분명해. 여자의 감정선을 건드리지 못한 채 너무 진지하고 논리적으로만 호감 표현을 하려고 하니까 부담스러운 거지. 이런 대화는 여자를 절대로 끌어당기지를 못해. 그런 비논리적 대화를 통해 여자한테 부담스럽지 않게 호감 전달하는 법을 알려줘 볼게. 아직 이해가 잘 안 되는 사람들도 있을 거라 예상이 되거든? 그래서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아주 쉽게 풀어볼게. 이번에 압구정 핫플에서 여자애를 만났었어. 여자가 이미지가 예쁜 거랑은 별개로 굉장히 귀티가 나고 고급스러운 외모였어. 뉴진스 민지 같은 느낌이었다고 해야 될까? 자, 여기서 생각해봐. 다 똑같이 눈이 있는데 여자 입장에선 살면서 얼마나 고급지게 생겼다, 귀티나게 생겼다, 이런 말은 한 트럭 들어봤겠지? 내가 똑같은 말을 해봤자 여자애는 그저 웃고 감정선을 건드리지 못했을 거라고. 그래서 내가 한 말은 얼굴을 빤히 쳐다보면서 얼굴이 라고 2초 정도 끌어주고 이부진상이네라고 말을 했어. 여자 입장에서는 예측된 말이 아니었던지라 호기심 어린 표정을 짓더라고. 그러면서 이부진상이 뭐예요? 라고 묻길래 아니 얼굴에 리치 바이브가 묻어나서 그렇다. 혹시 카드 한도 무제한인 거 아니냐. 놀리기까지 하니까 5분도 안 돼서 여자에게 유머러스하고 즐거운 감정을 유발시켰다고. 대화를 몇 마디 하다가 저희 아빠가 부자지 저는 아니에요 라고 겸손하게 말하길래 그럼 지금부터 자기라고 부른다고 하고 장인어른 조만간 찾아뵙겠다고 안부 전해달라고 하면서 위트 있게 연락처를 받았다고. 과하지 않은 뻔뻔한 태도와 상황에 맞는 캐소리적 위트로 무장한 비논리적 대화가 여자한테 먹히는 이유는 뇌과학적으로 설명할 수가 있어. 예측 불허한 대화를 통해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작동시켜 도파민을 샘솟게 할 수 있기 때문이야. 예측이 되는 건 재미가 없고 지루해. 근데 예측 불가한 대화는 뇌의 신선한 충격을 가미해 호기심을 불러일으켜. 이로 인해 긍정적인 감정을 유발해 여자에게 매력을 각인시킬 수 있는 거야. 주의해야 할 거는 매번 비논리적 대화로만 하는 건 좋지가 않아. 그럼 사람 자체가 이상해 보일 수가 있잖아. 그래서 첫 상호작용 시 매력 각인이 필요할 때, 그리고 중간중간 텐션이 떨어질 때쯤에 텐션 유지 차원에서 사용하는 게 효과적이야. 그러니까 여자를 만나면 논리적으로 이성적인 칭찬보다는 비논리적 대화 기법을 사용해서 관계 진전을 시켜봐. 너가 좋아하는 여자를 자석처럼 확 끌어당기는 연애 스킬을 탑재하게 될 테니까. 이렇게 이번 편에서는 본능적으로 여자들을 끌리고 또 안달나게 할 수 있는 개꿀팁을 알아봤어. 미녀들이 끊이지 않는 연애 인생을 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는 남자들이라면 하단의 고정 댓글을 참고해봐.